안녕하십니까. 저는 지금 제주에 살고 있고요. 수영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진조라고 합니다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게 코로나가 발생한 시점이랑 비슷한데요. 올해 힘든 일도 많았지만 처음에 영상도 자주 올리고 그리고 일에 대한 열정도 진짜 많았는데 지금 계속 환경 탓, 핑계만 대고 있는 제 자신을 보고 지원하게 됐습니다. 뭐 유명해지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. 뭐 지금 유명하신 분들이랑 이런 컨텐츠를 같이 지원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떨리고 감사하고요. 지금 뭐 인명구조 요원, 그리고 인명구조 강사, 그리고 수영 지도자 자격증도 있어서 저 물에서 하는 훈련은 다 소화 가능하고요. 그리고 뭐 운동도 꾸준히 하고 있는데 체력 검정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자, 이십팔 초 전,
컷편집 없이 이제 올리라고 해서 바로 쉬는 시간은 십오 초씩 갖고 어, 다섯 개 종목 진행하겠습니다.
십칠 초 전, 십오 초, 십 초 전, 칠 초, 오 초, 삼, 이, 일, 고!
열, 스물, 서른,
삼십 초 경과,
마흔,
사십 초 경과,
마흔다섯,
일 분 경과.
일 분, 아, 십오 초,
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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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열,
일 분 삼십 초,
스물, 서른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아홉.
이 분 삼십 초 경과. 자, 버피. 화이팅!
열, 다섯,
아! 삼 분 삼십 초 되면 얘기해주세요.
오케이. 이 분 삼십 초 남았어요, 이제.
스물, 아니,
아, 일 분 끝났어요.
아니, 아니, 이 분 삼십 초 남은 거, 이제. 이 분 이십 초 남은 거.
지금 몇 분이에요?
이제 삼 분, 삼, 삼 분 사십 초 지나고.
다. 그럼 일 분씩 하네, 일 분씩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무조건 숫자가 아니라 일 분마다. 아, 난 숫자 정해진 건 줄 알았네. 아이씨. 아, 일 분마다 교대. 아씨, 말을 해줄 수 있어.
셋,
이거, 이거, 이거.
넷,
아이씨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
이십 초 전.
아홉,
이십 초 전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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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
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.
열 개네.
이제 일 분 전.
아!
삼십 초 전. 이십 초 전. 십 초 전. 쓰리, 투, 원, 피니시.